용감무쌍 용수정에서 용장원은 의식을 되찾았고 간병인은 보호자가 어제부터 연락이 닿지 않는다는 말을 했어요. 의식을 찾은 용장원이지만 다리에 힘이 없어 주저앉고 말았어요. 헤라는 선물 공세를 했고 하민의 원피스를 입히려다 책상 위에 팔찌를 발견합니다. 틈을 타서 팔찌를 찾으러 하민의 방에 다시 왔지만 팔찌는 보이지 않았어요. 간병사가 다녀간 뒤 장명철이 심어놓은 남자는 장 실장과 전화를 하는데요. 손을 쓴다는 소리를 듣게 되는 용장원, 손을 쓴다는 게 무슨 말이지 했고 용장원은 의사가 다녀간 뒤 깨어나서 우리 수정이한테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거냐고 안간힘을 써서 일어납니다. 여의주에게 형사는 전화를 걸어 수정과 연락이 안 된다는 말을 했어요. 수정이 형사와 통화를 마지막으로 나누었던 곳으로 여의주는 오게 되는데요. 수정이 쓰러진 엘리베이터 근처까지 왔고 계단을 오르던 중 여의주는 멈춰섭니다. 엘리베이터를 두드리며 기다리라고 합니다. 수정은 병원으로 옮겨졌어요. 여의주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한 수정이었어요. 아버지가 깨어났다는 소식을 듣는 수정. 그 시간 용장원은 병원을 빠져나와 마성그룹으로 본부장실을 찾아가던 중에 쓰러지는 용장원을 발견하게 된 우진입니다. 우진과 용장원은 비상구 계단으로 왔고 우진에게 최혜라가 악마라고 하는 용장원, 헤라에게 속고 있다고 하는 용장원에게 그냥 가시라고 하는 우진입니다. 우진은 용장원을 밀쳐버렸고 그대로 계단으로 굴러떨어지는 용장원입니다. 최혜라는 두 사람이 계단으로 간 걸 보게 되었고 용장원이 죽었는지 살피는데요. 헤라에게 우리 수정이 어디 있냐고 하는 용장원은 헤라의 팔찌가 떨어지자 팔찌를 주워 놓지 않았어요. 누군가가 내려오는 발자국 소리를 듣고 달아나는 최혜라였고 민경화에게 용장원은 제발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어 보지만 팔찌를 빼앗아 버리고 그대로 계단으로 밀어버리고 마네요. 용장원 불쌍해서 어쩌나요. 수정은 영애에게 아버지 용장원과 사고를 당한 일을 다 알고 있는 거냐고 묻는데요. 이영애는 입을 열지 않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